나중에 진짜 듣거든요. 지금부터 조금씩 이제 기초.
우리 누나를 소개합니다.
나 오늘 전화 왔는데.
예, 전학생!
우리 누나한테 친구가 생겼어요.
엄마, 제가 오늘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제일 먼저 만난 친구가 저래요.
누나부터 먹어. 누나가 손님이니까.
지아야, 손 좀 줘봐. 예쁘게 해줄게.
사실 우리 부모님 나 일 학년 때 이혼하셨다.
웬일로 누나 인생도 쉽게 풀리나 했어요.
요즘 무슨 일 있어?
쌤 막 보고 싶어가지고 막 울고 아유.
야, 이선, 너 왜 자꾸 혼자 착한 척이야? 왜 맨날 나만 나쁜 사람 만들어?
내가 뭘 어쨌는데?
너 그렇다고 친구들이 너 좋아할 것 같아?
야! 지아야, 나중에 우리 둘만 바닷가 같이 갈래? 약속!